이재명이 경제는 타이밍이라 말했던 30조 5천억의 추경, 이와 관련돼서 어제 민주당이 1.9조를 더 포함시켜서 무려 31조 8천억의 슈퍼 추경을 민주당 단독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자, 이로 인해 우리나라는요, 국채 21조를 더 찍어야 되고 나라 빚이 1300조가 돌파를 하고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이재명 뭐라 그랬습니까? 국가 재정을 이제 사용할 때 됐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우린 뭐라 말했죠? 국가 재정을 사용할 게 없다. 곳간이 이미 문재인 때문에 텅텅 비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니나 다를까 이재명 정권은 첫 달 한국은행에서 마이너스 통장 18조 원을 당겼었고요. 그 과정 속에 가장 어이가 없는 건 이 정권이 나라빚 증가폭을 관리할 수 있는 재정준칙을 지어버렸습니다. 보기 싫다는 거예요. 왜냐? 추경으로 인해 나라빚이 늘어날 거니까, 그와 관련된 보도가 나올 거니까 재정준칙을 아예 지어버리는 거죠. 이게 바로 이재명식 정치입니다, 형제 여러분들. 보기 싫은 건 그냥 다 없애버리는 거예요. 자기 지지율이 떨어짐에 있어서, 자신의 정치에 있어서 야, 뭔가 좀 안 좋겠다 라고 생각하면요, 그냥 삭제를 시켜버리는 게 바로 이재명입니다. 보셨던 것처럼 지금 이들이 추경에 있어서도 국가 채무에 있어서도 어떤 일을 벌이고 있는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거고, 그 과정 속에 아예 그 통계를 없애버리는 모습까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런 과정 속에 이제는요, 이런 짓까지 벌이고 있습니다. 특활비까지 내로남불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야당일 때는 0원 되더니 여당일 때는 41억이 된다고 합니다. 이미 전해드렸지만요, 민주당 좌파들이 윤석열 정부 시절 일방적으로 대통령실 특활비 82억 원을 삭감했습니다. 근데 이거 뭐했죠? 갑자기 민주당이 증액을 요구했어요. 그런 식으로 어제 민주당이 추경안을 단독 의결함에 있어서 대통령실 특활비를 41억을 부활을 시켰습니다. 이런 식으로 깎았던 걸요, 다시 돌려놓은 겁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추경 과정 속에서 대통령실 특활비만 부활을 시킨 게 아니라 무려 4곳의 기관의 특활비를 105억 원이나 증액을 시켜놓은 겁니다. 어디냐? 대통령실, 감사원, 법무부, 경찰청이에요. 바꿔 말하면 윤석열 정부 시절 대통령실을 비롯해서 검찰, 감사원, 경찰 전부 다 이와 관련된 특활비를 다 깎아놨는데 지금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니까 대통령실을 비롯해서 105억이나 그 관련 기관에 대한 특활비를 증액을 시켰다라는 거죠. 이것만큼 내로남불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제는 얘네들이 도덕성 내로남불뿐만 아니라 국민 세금 가지고 내로남불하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궁금한 건 이거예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지금 민주당이 특활비 내로남불을 하는 가운데 대통령실 특활비를 42억을 늘려놓지 않았습니까? 그럼 궁금한 건 이거예요. 아니, 왜 하필 41억일까? 51억도 되고 61억도 되고 이재명 마음대로 1000억도 될 수도 있을 건데 왜 41억일까? 과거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삭감했던 윤석열 정부 대통령 특활비 1년 예산을 82억을 만들어 놨어요. 딱 절반인 41억을 이번에 넣어놓은 겁니다. 이유는 뭐겠습니까? 6월달 끝났잖아요. 7월달 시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상반기가 끝났고 남은 6개월이 있기 때문에 그 남은 6개월 과거 윤석열 정부가 82억 요구한 것에 있어서 절반 딱 띄어서 41억을 갖다 넣었다라는 겁니다. 이거 자체가 뭡니까? 윤석열 정부 당시 대통령실 특활비가 문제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측정을 잘했다라는 거예요. 이러니까 뭐 어떻습니까? 그 절반이 41억을 민주당이 갖다 꽂은 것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어처구니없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와 관련돼 가지고 대통령실은 뭐라 말하냐? 이렇게 말합니다. 막상 운영하려니 어려워서 죄송하시대요. 자, 물어볼게요. 과거 이재명 뭐라 그랬죠? 특활비 삭감했다고 살림 못하는 건 황당하다면서요. 필요하면 증명하라면서요. 예산이 야상따는 건 당연하다면서요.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너는 왜 증명을 안 합니까? 너는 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어렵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 본인은 특활비와 관련된 증명도 안 해. 심지어 말로만 어렵다고 말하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그와 관련돼서 일방적으로 41억을 부활시켰습니다. 지금 보는 것처럼 이들이 국민 세금을 가지고도 얼마나 내로남불을 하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건데, 중요한 건 다시 말씀드리지만 41억만 증액을 한 게 아니라 무려 105억 원을 증액했습니다. 문제가 심각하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것이에요. 이 좌파들의 내로남불이 이제는 도덕성을 넘어 국민 세금 가지고도 장난치고 있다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저는 여러 차례 이재명과 이재명 정권의 문제점 뭐라 말씀드렸죠? 어떤 게 문제인지 본질을 몰라요. 그렇다 보니까 이걸 해결을 못하고 해야 될 걸 안 하고 애먼짓을 먼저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게 지금 명확하게 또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 이재명과 민주당이 일방적으로 통과시켰던 31조 8천억 규모의 추경안, 이 가운데 어떤 게 문제가 되고 있습니까? 빚 탕감이 문제가 되고 있잖아요. 형평성과 도덕성과 관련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와 관련돼서 이재명이 어떻게 말하고 있느냐? 어제 충청도로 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담회를 열었다라는 건데 빚 탕감 형평성 관련돼 가지고 악성 채무를 탕감해주는 것이 형평성에 맞으시대요.
심지어는 도덕성 해이와 관련돼 가지고 빚 탕감 기대하고 신불자로 살 사람이 있나라고 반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여쭤보겠습니다. 언제부터 이 나라가 악성 채무를 탕감해주는 것이 형평성에 맞았습니까? 나는 이런 말을 처음 들어봤습니다. 빚을 탕감해주는 게 형평성에 맞아요? 그리고 그와 관련돼서 도덕성 해이를 물어보니까 빚 탕감 기대하고 신불자로 살 사람이 있나라고 반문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재명 씨 뭔가 되게 오해하는 것 같은데요. 지금 이재명 말에 따르면 신용불량으로 7년을 살아보시겠나라고 물어봅니다. 신용불량으로 누가 7년을 살고 싶겠습니까? 그렇게 안 살려고 빚을 진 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갚았고 우린 그분들을 성실 체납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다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왜 이와 관련돼 가지고 성실상환 361만 명에 대한 역차별 논란이 있겠습니까? 이분들은요, 열심히 갚았어요. 어떻게? 자기 시간과 자신 모든 걸 투입해서 열심히 갚았습니다. 그럼 어떤 게 역차별입니까? 지금 이재명은 113만 명에 대해서 100% 빚 탕감을 해줍니다. 정책으로 내놓은 거예요. 그러면 어떤 정책도 내놔야 될까요? 성실 상환하는 분들에 대해서도 정책을 내놔야죠. 같은 빚이라는 기준에 있어서 빚을 못 갚는 사람들을 향해 100% 탕감을 해주겠다고 말하면은 성실상환자 361만 명에 대해서도 어떻게 할지에 대해 정책을 마련을 해줘야죠. 근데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손을 놓고 있잖아요. 그럼 결국 어떻습니까? 성실상환 361만 명은 이재명 정권의 그 어떠한 정책적인 수혜도 못 입고 이분들은 계속해서 빚을 갚아나가고 그와 관련돼서 계속 노력하셔야 되는 겁니다. 이러니까 역차별이 나고 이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죠. 근데 이걸 물어보니까 오히려 신용불량으로 7년 살아보시겠나 라고 반문하고 있고 오히려 악성채무로 탕감해준 형평성에 맞대요. 문제의 본질을 얼마나 이해를 못하는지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니까 성실채무자만 바보 됐다라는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있겠냐고요. 더 나아가 우리가 지금 이재명 정권의 빚 탕감이 있어서 어떤 걸 문제 삼고 있습니까? 기준이 없잖아요. 5천만 원 이하면 여러 건이 탕감됩니다. 3천만 원, 2천만 원, 5천만 원 이런 식으로 1억이 넘어도 100% 빚 탕감되는 거예요. 이것뿐입니까? 도박업을 하다가 빚을 줘도 탕감되고 심지어는 외국인 채무까지도 우리가 갚아준다라는 겁니다. 이게 기준이 있어요? 이게 맞는 겁니까? 근데 이와 관련돼서 문제점을 지적함에도 불구하고 그 문제점을 이재명이 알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지금 동문서답을 하고 있으니까요. 당연히 이와 관련돼서 성실한 사람만 호구냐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죠. 이재명이 자신의 추경과 관련된 문제점에 대해서 우리가 물어보고 있는 문제점을 전혀 이해를 못하는 겁니다.
본질을 몰라요. 이러니까 동문서답하는 거죠. 이러니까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M1 일을 하고 있으며 지금 문제가 되는 걸 전혀 파악을 못하고 있다는 겁니다. 왜 이재명이 이럴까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와 바라보는 시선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국익적인 측면에서 바라보기 때문에 이 문제의 본질을 알고 있어요. 근데 이재명은요, 사익적인 측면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 문제의 본질을 모르는 겁니다. 왜겠습니까? 이재명은 오로지 표만 생각하는 겁니다. 다음 지방선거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빚을 갚아주면 그 빚을 탕감받은 사람들이 나를 또 찍어주겠지. 그 과정 속에 내가 지방선거에서 이길 수 있겠지. 내가 지금 안 그래도 국회 권력, 행정 권력, 사법 권력도 먹었는데 지방 권력까지 먹게 되면 이 나라가 내가 아주 차지할 수 있겠지 라는 생각이 아니면요, 절대 이런 식으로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 이런 과정 속에서 이게 마음대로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재명이 지금 지방선거를 위해서 뭘 하고 있냐면요, 전국 일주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첫 번째 어디 갔느냐? 호남을 갔어요. 이 호남에 가서는요, 이재명이 누구를 데려갔냐면요, 전남지사와 광주시장을 그 자리에 불렀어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어제 이재명이 호남에 이어서 충청도로 갔습니다. 그런데 이 충청도 간담회에는요, 충청 지자체장들이 한 명도 못 왔다라는 겁니다. 안 온 게 아니라 못 왔어요. 왜냐? 이재명이 초청을 안 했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호남 지역에 갔을 때는 이재명이 민주당 소속인 광주시장과 전남시장을 불러가지고 그 자리에 앉혀놨지만 충청도 간담회는 국민의힘 소속 지자체장들을 아무도 초청을 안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왜 이재명이 초청을 안 한 걸까요? 듣기 싫은 얘기가 있으니까. 지금 이재명이 충청도 세종에 있는 해수부를 어디다가 부산에다 이전시킨다는 것 아니겠어요? 그와 관련돼 지금 충청도 분들이 굉장히 화가 많이 났고 충청 지자체장들이 이와 관련된 목소리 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재명이 어제 했던 충청 간담회에 충청 지자체장 앉혀놓고 해수부 이전 관련된 목소리를 들으면요, 이재명이 답을 할 수가 있을까요? 못하죠. 이러니까 안 부른 거죠. 보는 것처럼 이재명이 듣기 싫은 얘기를 듣기 싫으니까 안 부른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얼마 전에 이재명 뭐라 그랬습니까? 시멘트와 모래가 섞어야 콘크리트가 된다면서요. 시멘트와 모래를 섞지 않는 사람이 지금 말과 행동이 다른지를 확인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자, 이렇다 보니까요, 지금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늘자 아침 속보입니다.
이재명 지지율이 65%를 기록하는 가운데 충청도가 빠지고 TK가 올랐다라는 거예요. 바꿔 말하면 TK가 내려가면 이재명 지지율은 더 빠집니다. 더 중요한 건 충청도 지지율이 얼마나 빠졌냐? 1, 2%가 아니라 일주일 만에 10%가 빠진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두 자리가 빠진 거예요. 자, 제가 그래서 되게 궁금했습니다. 지금 충청도 민심이 어떤지 이걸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디로 가면 되느냐? 바로 지역신문을 보면 되는 거예요. 대전일보 뭐라고 써 있습니까? 이재명 정부 초기 내각 대접 못 받는 충청권이라 말합니다. 지금요, 충청도 민심이 이재명한테 얼마나 섭섭함을 표명하고 있는지 이 타이틀 하나도 볼 수 있습니다. 아, 왜겠습니까? 이번에 충청도 계신 분들이 이재명 얼마나 밀어줬어요. 표를 얼마나 줬습니까? 근데 지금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이재명 정권 내각에 충청도 현역 의원들 한 명도 못 들어갔고 관련 사람 아무도 못 들어갔습니다. 심지어는 세종에 있는 해수부를 부산에 이전시키겠다 말하니까요. 충청도 계신 분들이 좋아하겠냐고요. 이러니까 충청 지역신문에 이런 타이틀이 나오는 거고, 이런 가운데 이재명 지지율이 일주일 만에 10%가 빠져가는 거예요. 지금 이재명이 지방선거를 위해서 하고 있지만 그게 오히려 역효과가 나고 있는 걸 우리가 확인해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런 여론이 충청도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어디도 있느냐? 이재명이 메인 처음으로 갔던 호남, 여기에 지금 광주시청 공무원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왜냐? 오지 말래요. 실망했답니다. 그럼 도대체 왜 광주시청 공무원들은 이재명을 향해서 실망하고 오지 말라 그랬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자리에 이재명이 전남지사와 광주시장을 앉혀놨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 앉혀놓는 가운데 이 사람들을 사실상 들러리를 세웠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이 자리에서 이재명이 뭐라 그랬냐? 면박을 줬어요. 예산이익은 결론만 말해라. 다그치면서 면박을 줬다라는 겁니다. 그럼 잘 보세요. 이재명이 어쨌든 호남에 가서 뭔가를 얘기합니다. 뭔 얘기를 하는 겁니까? 지방선거를 위해서 표가 될 만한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그 과정 속에서 광주시장이랑 전남지사랑 짝짝꿍을 먼저 해야 되는데 아무런 협의 없이 지 혼자 가서 잘난 척을 늘어놓은 겁니다. 나는 이거 할 수 있는데 넌 왜 안 했냐? 라고 예상이 결론만 말해라고 다그친 거예요. 이러니까 지금 어떻게 된 겁니까? 광주시청 공무원들이 화가 난 겁니다. 아니, 와가지고 감사 인사를 보낸 것도 아니라 조율도 한 것도 아니라 와서 면박을 주는 겁니다. 이러니까 광주 공무원들이 화가 나죠. 더 웃긴 건 이런 과정 속에 강기정이가 울었어요. 무능한 시장으로 낙인 찍혔다 라고 광주시청 공무원들 앞에서 이렇게 찔찔 짠 겁니다. 신규 여러분들. 이러니까 광주시청이 난리가 난 거예요. 더 웃긴 건 이 과정 속에 기회다 라고 생각해가지고 조국당이 성명문을 냅니다.
이재명의 타운홀, 광주 전남의 무기력이 드러난 자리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 덕분에 광주시장이랑 전남지사, 즉 민주당 소속 지자체장들의 무기력이 드러났다라고 지금요 성명문을 낸 거예요. 좌파 진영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조국당은 왜 그런 걸까요? 다음 지방선거 지지율 또 먹어야죠. 이재명은 지금 지방선거를 위해서 쇼를 벌이고 있지만 그 쇼를 벌이는 가운데 충청도 지지율이 일주 만에 10%가 깎여지고 있고, 이재명이 호남에 가서 잘난 척을 하는 가운데 광주시청 직원들이 화가 나가지고 오지 마라 하고 있고, 그런 가운데 강기정이는 눈물을 짜고 있고, 그런 가운데 조국당은요 이번이 기회다라고 강기정과 전남지사를 까고 있다라는 겁니다. 좌파 진영도 좌파 진영이다 라는 말씀을 드려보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드린 청주 여러분들, 자, 제발 국민의힘 일 좀 하세요. 아, 제발 좀 잘하십시오. 이재명이 알아서 지지율을 깎아먹고 있잖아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겠습니까? 충청도가 빠지고 TK가 올랐다라는 겁니다. 우리 텃밭이 이재명 지지율이 올라갔다고요. 이 말은 국민의힘만 똑바로 하면요, 이재명 TK 지지율이 빠질 것이고 충청도와 TK 지지율이 빠지면 이재명 지지율은 더 빠질 거라는 겁니다. 말씀드렸죠? 지지율이 빠지면 빠질수록 언론들의 모습 변합니다. 지금은 명비어 천가를 부르지만 지지율이 깡패라고 이재명 지지율 떨어지면요, 그때부터는 언론들이 가만히 안 있을 거라고요. 그러니까 제발 국민의힘 일 좀 해라 라는 말씀을 제가 한 번 더 드려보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싸우세요. 제발 설득 좀 하십시오. 맨날 국회에 짱 박혀서 뭐 할 겁니까? 좀 나와요. 나와서 땀도 좀 흘리고 넥타이도 풀고 자켓도 좀 벗어가지고 소매도 걷고 뭔가를 좀 보여주십시오. 그게 진짜 싸우는 모습 아닙니까? 맨날 국회 가가지고 넥타이 딱 매고 자켓 딱 매고 에어컨 바람 쐬면서 마이크 앞에 서면요, 그걸 국민들이 공감할 수가 있겠냐고요. 국회에서 에어컨 바람 쐬면 그건 싸우는 게 아닙니다. 국회에서 난로 쬐는 건 싸우는 게 아니에요. 땀을 뻘뻘 흘려가며 싸우는 게 진짜 싸우는 겁니다. 추위에 손을 호호 불며 싸우는 게 진짜 싸우는 거예요. 제발 국민의힘 똑바로 좀 하자라는 말씀 전해드려보며 오늘 방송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시간 끝까지 여러분 감사합니다.